보자.
사격 있을 때는 땅방 한 개씩 다 드세요.
얍.
음,
강남 도핑해야지.
응.
교전 중에도 그냥 땅방 한 개씩 먹어. 빼놓고.
먹었어.
이스라펠.
이스라펠. 원치다. 원펀이네.
마도 있어.
네, 일단 마도부터 갈게요. 마도 살성 쪽으로 갈게요. 예. 예. 알겠어.
클릭해, 뽕자야.
네.
마도 살성을 가든지 아니면은 분위기 보고 마도 기갑 쪽으로 가든지 할게요. 일단 기갑이 존나 짜증나서. 법사부터 잘게요. 법사.
나도 몇 번 찍는지만 말해줘.
마도 일 번 찍을 거야.
오케이.
거리 잘 벌려주시고.
오케이.
뽕자 머리에 징 좀 해줘.
공작머리에.
안 쓰는 징 아무거나 쓰는 거.
인증 하나 해볼게요.
클릭해요.
응.
몰아 잡을게요. 예. 애들이 뭐야? 저 올라갈게요. 그냥, 그냥, 그냥 오세요. 오반 마리 남기고. 애들 북부 먹고 있으니까. 그냥, 그냥 볼게요. 교전 중에 형님 남부로 빠지면 되니까. 바로 풍 받을게요, 형님.
뒤에.
갈게요. 일 번부터 갈게요. 예. 일 번 바로 갈게요. 예. 일 번 딸.
뒤에 오네요.
이 번 바로 갈게요.
별.
한가요?
형님, 바깥으로 나와 싸울게요. 우리 밖에 싸워야 돼.
이 번 돼지요. 이거 계속 가요?
예. 이 번 가요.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가세요, 일 번. 일 번 커.
네, 일 번 클.
우리 뭔데요?
이 번 갈게요. 삼 번 갈게요, 삼 번. 팔선 갈게요.
이 번이요?
예, 삼 번. 살짝 바깥으로 나와서. 예. 삼 번 갈게요, 삼 번. 이 번 갈게요.
이 번 클.
일 번 갈게요, 일 번.
일 번 나왔어요?
예. 이 번.
이 번 클.
형님, 기지 여유되면 좀 먹어주세요. 예. 저 이 번 갈게요, 이 번. 여유되면은, 후, 아. 예. 알겠어요. 일단 이 번 갈게요. 이 번 계속 점사.
일 번 일어났어요?
일 번 일어났어요. 일 번 볼게요, 일 번.
아, 원폰 맞춘다.
일 번 봐주세요.
이 번 클.
예. 이 번 가주세요. 이 번 바로. 바로 이 번 가주세요.
이 번 침묵.
예. 이 번 갈게요. 일 번 일어났어요. 일 번 갈게요.
언니 환생이야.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이 번 바로. 이 번 내렸어요, 지금. 끊어야 돼, 지금.
응,
사 번 갈게요, 사 번. 삼 번 버리고 사 번 갈게요. 삼 번 못해. 삼 번 바보야. 일 번 갈게요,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일 번 뒤로 탈게. 네, 스톱. 일 번 딸. 일 번 한 명만 쫓아가 주세요. 나머지 위로 올라올게요.
내가 할게요.
네. 저희 오 번 갈게요, 오 번.
최강이야.
오 번 갈게요. 오 번 쫓아갈게요, 저희.
응.
육 번 갈게요.
이 번 클.
방어 먹어주세요. 방어로 내려갈게요. 예. 남부 갈게요, 남부. 십오 분 이십 초, 십팔 초.
남부 먹을게.
남부, 어, 클릭해줘. 두 명 클릭해주세요.
애들 온다?
예, 다 먹을게요, 다. 일단 남부 먹을게요. 남부, 남부 봐주세요. 삼 번 한번 봐주세요, 삼 번.
이 번 클. <clears throat>
먹어줘.
삼, 아, 됐다.
먹었어? 됐어? 버릴게요. 버리고 이 번 쪽으로 갈게요. 위로 올라오세요. 십오 분 다 나와요. 빈초형 북부 가주시고, 여기 삼, 예, 한 명, 아, 뒤로 오세요. 어감님 뒤로 오세요. 너무 혼자 가셨어. 뒤로 올게요, 뒤로.
오.
저희 삼거리 좀 있을게. 애들 나오면은 기다렸다 갈게. 빈초형 오면은 바로 남부도 좀 먹어주세요.
이거, 이거 먹어.
물약 이거 빈초형 드세요. 보겠으면 그, 예, 먹고 오시면 되잖아요. 애들 분명히 이거 폭, 폭대기 하니까.
네가 먹어. 빈초 먹어, 이거.
예, 어차피. 갈게요. 삼 번부터 갈, 아, 이 번부터 갈게요, 이 번.
제가 보고 깼어요. 그냥 녹이면 돼요.
일 번 갈게. 예.
이번 그냥 녹이면 되는데.
예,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흑방.
어, 나 점사.
일 번 가세요, 일 번.
어, 다자요.
수폭이야.
불러줘.
일 번 갈게요, 일 번.
네.
예, 집.
저 땅 올렸어요. 네.
스킬 부활.
연마.
풀었어.
일 번 갈게요, 일 번. 일 번 견제해줘야 돼요. 일 번.
덩클?
이 번 바로 갈게요. 이 번 넉백.
그냥 녹이면 돼요.
다시 넉백.
보호 없어요.
이 번 딸. 예, 이 번, 이 번, 형이 사 번 가주시고, 우리 이 번 갈게요.
나 점사.
예. 사 번 갈게요, 사 번. 예. 예, 오케이.
한번 침묵.
예. 삼 번 갈게요.
육 번, 삼 번 나한테 붙었어.
예, 삼 번 갈게요, 삼 번. 삼 번 갈게요, 삼 번.
<coughs>
빈초형 여유되면은 방어 먹어주시고.
뺐어.
예, 육 번 갈게요. 육 번. 육 번 버리고 오 번 갈게요, 저희. 형님 먹어주세요. 예. 갈게요. 앞으로 밀게요, 저희. 저희 다 밀게요.
이 육 번 있어.
예.
보호 제가 견제할게요.
일 번, 일 번.
오 번 속박.
앞쪽으로 오세요. 예.
오 번 클.
나오지 않네. 갈게요.
적배로 쭉쭉쭉 나가서.
예. 일 번부터 갈게요. 사 번 갈게요, 사 번. 일 번 빠지네, 사 번. 사 번 점사. 사 번 딸. 사 번 딸.
<coughs>
이 번 갈게요, 이 번. 일 번 어차피 수폭 없어.
뭐 복귀했어요?
예. 예. 일 번.
쓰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